전도 운동하러 안 가도 계속해서 문이 열리고 지속되는 방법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 해외팀, 교역자, 중직자 상관없이 똑같이 아까 우리 전도 기획팀 모인 사람들에게 준 메시지입니다. 여러분의 사업이 계속 지속이 되는 응답이 와야 돼요. 그렇잖아요. 그게 되어져야 되지. 그렇지 않으면 억지로 만들어가지고 하다 보면은 어느 날 문제가 오죠. 그리고 제가 제일 걱정되는 사람들은 무조건 열심히 해가지고 기록 세우는 거 있잖아요. 언제까지 그래야 됩니까? 그날이 끝나는 날 끝나는 날이에요. 그렇죠? 그런 짓을 어떻게 합니까? 그런 사람들 많아요. 교회도 그렇게 하는 사람들하고 그러면 어떻게 최선을 다해, 이제 그거밖에 없으니까, 복음 말고는 그거밖에 없으니까, 그거라도 해야 되니까. 그런 식으로 해서는 안 되죠. <clears throat> 지속해서 되어져야 됩니다. 그것도 여러분의 만남을 통해 가지고요. 그 만남이 조금 말합니까? 커지는 걸 보고 모임이라고 하죠. 이렇게. 그래서 만남이 되어지면 우리는 언제든지 기도에 제일 먼저 이걸 말씀을 보잖아요. 이렇게 성경 공부를 하게 되거나 말씀을 전하거나 포럼하거나 이렇게 되어집니다. 이럴 때 정확한 복음이 전달되는데 삼직 그것만 전달되는 게 정확한 그리스도가 아닙니다. 정확한 그리스도가 증거돼 버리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요. 그렇게 주장하던 여러분 주장은 별로 필요 없게 됩니다. 필요하다면 그건 아직 아니거든요. 뭐가 필요하겠습니까? 걱정도 할 필요 없어요. 그것도 굳이 내가 어떻게 하려는 걱정이 되는 것이고요. 이렇게 복음으로 끝나봅니다. 그러면 반드시 그 사람에게 숨은 비밀, 비밀이라기보다는 숨은 문제지요. 이거를 발견하게 되고 말하게 되어 있습니다. 복음으로 끝이 안 나버리면 말 안 하지만 끝나면 말합니다. 아, 그랬구나 이렇게. 그러면 반드시 그 사람에게는 꼭은 아닙니다만은 이 질병들, 육신의 질병이 있고 특히 육신의 질병 아니라도 마음의 병 이런 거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런 부분들요. 이걸 가지고 우리는 뭐 어떻게 합니까? 이러면 자연적으로 이 답이 나와요. 치유.
여러분 치유할 때 가장 주의하고 가르치고 이제 누려야 될 게 뭔가 하니까 우리가 치유를 하면 보통 어디를 합니까? 육신적인 걸 많이 하죠. 아무래도. 근데 이게 어디서 나온 건가 하니까요. 생각에서 나온 건 아닌데 생각이 치유돼야 육신 치유도 가능해요. 육신 치유는 임시로는 내 생각이 너무 상처에 사로잡혀 있거나 내가 너무 말이죠 편견에 사로잡혀 있거나 내가 너무 조급하거나 이러면 언제 또 병이 날지도 몰라요. 그래서 이 부분을 치료해 줘야 되는 거죠. 근데 이게 사실은 생각에서 온 것처럼 보이지만은 자기도 모르게 잠재된 의식 속에서 온 거예요. 더 심하면 자기하고 전혀 상관없이 통제 불가능하게 옵니다. 무의식. 이게 무서운 겁니다. 근데 사실은 또 무의식이 아니에요. 이거는 이제 불신자가 본 겁니다. 우리는 이게 어디서 왔냐면은 영과 혼에서 다루어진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다가 말씀 주고 기도하는 게. 그래서 잘 들어보세요. 말씀도 암송하고 하는 이유가 굉장한 효과예요. 여기. 기도도 소리 내서 하는 거예요. 이런 부분들요. 그 다음에 권세를 사용하는 이런 기도들이 이게 살아나요. 그래서 여러분이 잘 아시고 이제 도와줘야 됩니다. 제일 우리 수준 높은 기도가요. 통성으로 기도합시다인데 우리는 제일 수준 낮게 쓰고 있거든요. 통성으로 기도합시다. 이 말을 알면 굉장한 기도예요. 그 말이 뭔가 하니까 가장 내 영혼을 살리는 그게 되죠. 알면. 그러니까 알고 모르고는 그렇게 차이 나봅니다. 이게 이제 내 생각을 이렇게 말이죠. 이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이게 바로 아는 게 역사가 나는 거예요. 제가요, 이 좁은 길을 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얼마든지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요. 근데 100층 꼭대기에다가 갖다 놔보면 나 못 가요. 이제 이미 내 생각이 아, 이거는 위험하다. 떨어지면 죽는다. 인생하기 때문에 다리는 떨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야 떨리가 넘어가 버린 거예요. 그죠? 근데 그렇지 않으면 하루 종일 왔다 갔다 한다니까. 이만큼은 똑같은 사실인데도 우리가 이제 여기 영향에 의해서 이렇게 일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왜 말씀을 자세히 듣는다, 녹취한다, 암송한다 이런 말들이 무슨 말인가 하니까요. 이거와 관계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설명을 자세히 못 했는데 좀 많이 해야 될 부분인데 이게 내가 오늘 일부 설교란 말이에요. 일부 설교에 사람들이 이게 지금 내 영적과 영혼 상태의 말씀이 이 능력이 들어가야 무한한 역사가 나는 거예요. 이 자체가 무한대라니까요. 왜 무한하냐면 우리 몸이 한계 있기 때문에 빠져나와요. 빠져나오면 그걸 보고 죽음이라는 겁니다. 이건 안 죽어요. 안 죽잖아요. 이건 안 죽고 하늘나라 가는 이게 영원한 존재라니까요. 그러니까 하나님하고 통하는, 그리고 여기서 뭐가 다 나오는 거예요. 굉장한 치유도 여기서 나옵니다. 여러분들 이런 걸 알면 금방 설명 못 해도 무궁무진한 메시지를 줄 수 있어요. 예. 그리고 답을 줄 수 있다니까 상대방이. 이상하게 저 사람 만나면 나 뭐가 이게 응답이 생기는 것 같고 힘이 나는 것 같고 이래 돼요. 그렇잖아요. 이상하게 나 저 사람 만나면 힘이 빠지고 막 인생 살맛이 이래 부르면 누가 그거 오겠어요. 그 사업 안 되는 거지 그거는. 그리고 뭡니까? 우리는 몸을 자꾸 고치려고 합니다. 물론 고쳐야 되는데 고치는 거는 임시고 진짜로 고치는 거는 고치는 거 하면 안 됩니다. 살려야 되는 겁니다. 그 살리는 게 뭐죠? 여유입니다. 그 여유가 뭐죠? 그래서 그 제일 중요한 게 천천히 하는 겁니다. 내가 몸은 쫓겨도 마음은 쫓기면 안 돼요. 어떤 사람은 행동은 느리면서 마음은 쫓기거든요. 그건 골치 아픈 사람이거든요. 우리는 몸은 쫓기고 막 시간은 쫓겨도 마음은 여유 있어야 돼요. 그래서 마음을 여유 있게 하고 몸을 살리는 가장 좋은 게 긴 호흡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내가 살리는 것을 찾아내줘야 돼요. 여러분들이 이제 도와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은 다윗은 보니까 시와 찬양을 계속하면서 아마 기도를 한 것 같아요. 다윗은. 그런 것 같고요. 또 어떤 사람은 계속해서 글 쓰면서 또 기도하는 것, 그것도 좋아요. 또 어떤 사람은 운동을 하는 시간에요. 계속 기도했어요. 막 뛰면서 그거 좋습니다. 어떤 사람은 매일 교회 가서 교회당 가서 부르짖고 기도하세요. 좋습니다. 다. 제 같은 경우는 24에 도움되는 방법 참 그게 나는 호흡이에요. 여러분 무조건 호흡이라면 못 알아들었습니다. 호흡도 아무나 하는 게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쭉 이렇게 되면 치유가 막 일어나요. 그러면서 이 사람에게다가 이제는 숙제를 내주는 겁니다. 숙제를 내줬는데 이 사람이 숙제를 하다 보니까 뭐죠? 답이라.
이게 중요해요. 우리 손자가 지금 잠깐 한국에 나왔는데 내가 뭘 했는가 하니까 저에게 내가 이때까지 한 번도 안 한 팀 사역을 좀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내가 핑계로 너무 바쁘다는 핑계로 우리 자녀들도 그렇고 다 가족들에게 이렇게 팀 사역을 너무 못한 것 같아서 해봐야 되겠다 생각하고요. 가장 먼저인 게 뭐냐? 운동입니다. 일단 운동하면서 얘를 분석하는 겁니다. 일단 체력이 내보다 약해요. 그러니까 심각한 문제죠. 체력이 10대면 항상 하다 보면 이렇게 나를 때거든. 내보다 못해요. 그러니까 그렇죠. 집중력이 떨어져요. 운동 계속 하니까요. 한 2시간 하면 떨어져요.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이제 분석을 이렇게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내가 한 게 책을 한 개 줬어요. 읽고 포럼하자. 읽어오라고. 이렇게 이렇게. 한 단계 한 단계 시작할 겁니다. 그래서 운동 좀 하다가 이제 이렇게 뭐 기도 이런 거. 기도를 해라 이러면 아무 의미 없습니다. 기도를 왜 해야 되느냐? 그죠? 기도를 왜 소리내서 하면 좋냐? 죽을 때까지 소리 한 번도 안 내고 머리로만 영어를 암기하면요, 절대 이상한 사람 됩니다. 노래 한 번도 안 부르고 성악을 속으로 늘 연습하다가 무대에 서면요, 반드시 이상한 사람 되거든요. 그렇잖아요. 이렇게 이제 하나씩 하나씩 답을 주는 겁니다. 이거 하고 보니까 이게 답이죠. 그러면 사업도 그렇고 학업도 그렇고 계속 승리가 일어나요. 누가? 여러분 자신부터가. 여러분 자신부터 계속 건강이 생기면 아픈 사람이 말을 해줄 수 있잖아요. 이렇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우리 귀한 여종들과 함께 또 전도자들과 함께 또 우리 두기고 팀들과 해외팀 교역자들과 함께 하나님의 이 얘기를 듣고 누릴 수 있도록 우리를 축복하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이 축복 속에 우리 교회가 모든 성도가 있게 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